안녕하세요. 마케팅 전문 강사 몸신안승재입니다. 오늘은 요즘 대세인 틱톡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틱톡 중에서도 수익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수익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틱톡의 구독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유튜브를 이용해서도 수익 창출할 수가 있고 또 에스엔에스를 이용해서도 수익 창출할 수가 있는데 좀 요즘에 숏폼의 대세인 틱톡 과연 어떤 식으로 수익 창출할 수 있는지 함께 그 조건과 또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틱톡으로 한번 가볼까요? 고고싱! 네, 틱톡 앱으로 들어왔는데요. 네, 위쪽에는 프로필이 있고요. 팔로우가 지금 사백칠십구 명인데 아직 오백 명이 안 됐네요. 팔로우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단에 보면 프로필 편집, 또 프로필 공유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 틱톡 스튜디오라고 있어요. 요 틱톡 스튜디오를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은 여기 분석 도구가 나오고 그동안 총 뭐 십육만 육천 뭐 조회수다, 또 팔로우 수, 뭐 이렇게 좋아요 수가 나오는데 그 아다, 하단으로 가게 되면 수익 창출이라고 있죠. 처음에는 라이브 선물이 있고요. 요 라이브 선물은 라이브 방송할 때 선물을 받는 것을 이야기하고요. 또 크리에이터 리워드 프로그램이 있고 또 구독이 있는데 오늘은 구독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을 사용하게 되면은 콘텐츠로 수익 창출을 뭐 월 뭐 백 달러도 할 수 있고 또 뭐 이렇게 다양한 예시가 나오게 됩니다. 이것을 왼쪽에 이 막대 그래프를 이렇게 누르다 보면은 영 명일 때는 한 달에 구독자가 영 명일 땐 빵원이고 또 뭐 열 명일 때, 열다섯 명일 때, 스무 명일 때 당연히 구독자가 많을수록 어, 수익이 창출이 많이 되겠죠. 네, 그리고 요 월별로 또 얼마씩 할 수 있는지도 약간 설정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구독 사용의 혜택은 콘텐츠로 수익을 창출할 수가 있다. 구독자 커뮤니티 성장에 따라 수익이 창출이 되고 커뮤니티를 구축을 해서 라이브를 진행할 때 구독자 친근하게 소통을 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요. 나만의 음성을 만들 수 있다. 구독자만 이용할 수 있는 전용 혜택을 제공해 줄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현재 저는 구독 서비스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사용 조건을 보면, 아이고, 사용 조건을 보면 십만 명 이상의 팔로우를 보유하고 지난달 동영상 조회수가 십만 회 이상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데, 와, 뭐 십만 명 팔로우 하려면은 지금 사백칠십 몇 명이니까 <laughs> 엄청나게 오래 걸리겠죠. 그런데 또는이라고 있어요. 전체 라이브 경험 잠금 해제 자세히 알아보기라고 돼 있는데 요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팔로우가 백 명 이상의 팔로우를 보유하고 전체 라이브 경험 잠금 해제를 자세히 알아보기를 하면 되는데요. 어, 저는 이제 백 명 넘었으니까 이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라이브 여정 계속하기에서 두 단계만 더 진행하면 가능한 사항에서 더 많은 시청자를 확보하고 수익 창출 도구 잠금을 해제하고 더 많은 액세스 기능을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자, 연령 확인, 우선 연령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완전한 라이브 경험을 위해서 십팔 세 이상만 가능하다라고 나오는데 자세히 알아보기 한번 해볼까요? 네, 여기 보면 연령 확인, 나이 확인을 제출한 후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십팔 세 이상으로 확인된 라이브에 대한 전체 액세스 권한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나오는데, 라이브 진행 후에 나이 확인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이브를 시작하기 전에 라이브 시작 버튼 또는 라이브 화면 상단에 있는 배너를 탭한 다음에 제공되는 안내에 따라서 나이를 확인하세요 라고 되는데, 저는 이미 나이 확인이 됐는데 라이브 방송을 하다 보면 여기 나오는 것처럼 시작 버튼을 누를 때 또 여기에 라이브 연령, 음, 확인이 있으니까 차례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분증이 나오는 셀카를 이용할 수도 있고요. 정부 발급 신분증 촬영한 사진 또는 동일한 정부 발급 신분증 및 해당, 어, 과정에서 받은 고유 카드가 있는 선명하고 읽을 수 있게 종, 어, 적힌 종이를 들고 셀카를 찍으라고 하고, 또는 신용카드로도 승인을 할 수가 있다. 신용카드 승인을 통해 나이를 확인하려면 신용카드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 신용카드 승인 시 소액의 일시적인 수수료가 부과된다. 발생되는 수수료는 환불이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얼굴 나이 추정, 얼굴 나이 추정을 통해 나이를 확인하려면 셀카를 제공해야 된다. 제출될 셀카는 타사 나이 추정 서비스 제공업체로 전송이 되고 해당 업체는 자체 기술을 사용하여 셀카의 얼굴 특징을 기반으로 나이를 추정할 수 있다. 추정된 나이는 틱톡으로 전송된 다음에 셀카를 삭제한다 그랬습니다. 저도 요 얼굴 나이 추정으로 하니까 다른 신분증이나 기타 신용카드 같이 등이 없이도, 어, 나이를 통해서 얼굴 나이를 통해서 이제 그 연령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라이브 진행을 위해서 나이를 확인하는 경우 틱톡에 제출한 정보는 어떻게 사용되나요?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따라서 안전하게 된다라고 나오죠. 네, 그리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나이 연령 확인이 됐고요. 라이브를 진행하려면 알아보기 돼 있는데 백이십 분 동안 라이브를 진행해야 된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적 시간이 백이십 분이 돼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총 칠 일 동안 라이브를 진행해야 된다. 여기서 총 칠 일 동안이라는 것은 연속해서 칠 일은 아니고요. 그냥 건너뛰더라도, 어, 라이브를 한 횟수가 칠 일이 돼야 된다. 하루 중에 뭐 일곱 번 하는 게 아니고 총 칠 일 동안 해야지 된다라는 거예요. 자, 현재 저는 이제 일곱 번 중에서 여섯 번 했고, 오늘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되면 바로, 어, 또 유지가 되겠죠. 그럼 본격적으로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해볼까요? 라이브를 클릭을 하고, 네, 그리고, 어, 지금은 라이브 방송을 할 때, 음, 현재 뭐 라이브 방송을 집에서 하는 거라서 간단하게 테스트 겸 해보려고 하니까, 네, 컴퓨터 화면을 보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다가 라이브 제목을 적어야겠죠. 네, 라이브 테스트 이렇게 제목을 적고, 그 다음에 바로 라이브 시작을 하면 되는데, 요 전환이라는 것은 화면 전환이에요. 셀카 모드, 어, 셀카 제 얼굴을 볼 수가 있고, 또, 또 반대편 후면 카메라를 볼 수가 있는데, 네, 셀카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편집 효과 이런 것들도 할 수가 있죠. 한번 볼까요? 편집 효과. 어, 오, 막 이런 것도 나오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라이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총 일곱 번에서 지금 여섯, 음, 뭐 일곱 번이, 지금 여섯 번 했는데 일곱 번이 되나 한번 볼게요. 다른 앱에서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아, 지금 제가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마이크가 안 된다는 거죠. 라이브 시작 눌러보겠습니다. 네. 삼, 이, 일 하면서 라이브가 이제 진행이 되는 거죠. 아, 그런데 안타깝게도 틱톡 뭐 <laughs> 그 회원분들한테는 정말 죄송하네요. 라이브 테스트 중이라서 목소리, 제 목소리가 안 들릴 것 같아요. 현재는 라이브 뭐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시청자 지금 영 명이네요. 어, 다행인지 불행인지 시청자가 지금 안 계시니까 뭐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라이브를 진행하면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라이브가 다 진행된다면은 여기 그 오른쪽에 보면 전원 버튼이 있죠. 네, 전원 버튼을 눌러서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네, 뭐 여러분들이 참석하고 계신데 정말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를 한번 터치를 해서 전원을 꺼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계속 들어오고 계시네요. 네. 아우, 근데 제가 목소리가 안 들릴 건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제가 손 모양을 이렇게 하니까 하트가 뿅뿅 나오네요. 네, 고맙습니다. 벌써 열다섯 분 참석하셨습니다. 네, 음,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죄송해요. 제 목소리가 안 들어가서. 자, 그러면 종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라이브를 종료할까요? 나오는데 지금 종료 눌러볼게요. 네, 현재 시청자 수 열두 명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방금 보셨듯이 어, 방금 전에는 육 회였었는데 지금 총 일 일 동안 라이브 진행을 해서 이 라이브가 완성이 됐죠. 네. 어우, 정말 다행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하면, 하면 네, 또 캡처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구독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으로 들어가서, 오, 이제는 구독 사용이 나왔죠. 짜잔, 이제는 구독 사용할 수 있다라고 이제 나오게 됐습니다. 백 명의 팔로우 보유, 전체 경험 잠금 해제가 이제 다 돼서 구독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제 안내가 나왔죠. 오, 이제 사용할 수 있다고. 그럼 구독 사용 버튼을 한번 눌러 보도록 할게요. 네, 그렇게 이제 구독 사용을 하게 되면 구독 사용 시작이라고 나오는데 설정이라고 나오죠. 네, 설정을 한번 또 눌러 보겠습니다. 네, 설정을 누르게 되면, 네, 터치하게 되면, 아, 금액을 월 얼마씩 할 거냐인데, 어, 깜짝 놀라요. 사십삼만 원인 줄 알았습니다. 사십삼만 원 아니죠? 사만 삼천 원, 월 사만 삼천 원이 있고, 월 또 오만 오천, 아, 사만 사천 원, 죄송합니다. 월 사천삼백 원 있고, 월 오천칠백 원 있고, 월 팔천육백 원이 있고, 예, 다른 가격 등급해서, 아, 엄청나게 많은, 뭐, 맥시멈 구십구 달러까지, 네, 십사만 원까지도 이렇게 이제 되게 돼 있는데, 어, 제가 초보자가 그렇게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월 사천삼백 원 제일 적은 걸로 이제 다음 버튼을 눌러야 되겠죠. 네, 다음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그리고 내 커뮤니티 미리 성장해서 구독자 동영상 배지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음, 배지 만들기, 네. 오, 여기 배지 만들기가 있습니다. 네, 배지 만들기, 기본적인 배지, 일 개월 배지, 이 개월 배지, 삼 개월 배지, 기본 배지가 있으니까 우선 기본 배지를 설정할 수도 있고요. 또 맞춤형 배지를 해서, 음, 제가 사진을 올려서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기본 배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은 구독자, 동영상 댓글의 배지, 네, 구독자. 그래서 기본 배지로 한번 세팅을 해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다음 버튼을 한번 눌러 볼게요. 근데 지금 기본 배지에 뭐 별로 차이가 없네요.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별들이 점점 점점 좀 진해지는 그런 거. 다음 버튼 눌러 보겠습니다. 네, 변경사항이 저장됐다고 나오고 나만의 스티커 업로드 되어 있는데, 아, 지금 스티커 된 게 없으니까, 네, 기본 스티커로 이렇게 이제 설정을 한번 해 보도록 하고요. 여기 나만의 스티커를 추가를 하게 되면 플러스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기에서, 음, 사진을 또 첨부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사진을 여러 가지를 첨부할 수가 있는데요.
어, 지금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준비된 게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버튼 눌러 볼게요. 네. 그러면 구독자 혜택 선택, 구독자 전용 공간, 뭐 당연히 구독자 전용 공간이 있어야겠죠. 정기적인 구독자 전용 동영상, 네, 동영, 구독자를 위해서 정기적인 동영상을 할 거고, 디스코드 역할, 구독자에게 디스코드 비공개 채널 액세스하게 디스코드 역할을 할 때입니다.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저 디스코드 할당 연결 잘 안 하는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근데 이거 디스코드를 연결해야 되는군요. 그럼 패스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멀티 게스트 요청, 구독자의 멀티 게스트 요청을 우선적으로 수당, 수락합니다. 요것을 한번 수락해 볼까요? 네. 맞춤형 혜택을 켜겠습니까? 네. 그리고 이제 켜기 눌러서 게스트 요청해 보겠습니다. 다이렉트 메시지, 구독자의 다이렉트 메시지에 우선적으로 답장합니까? 예, 당연히 답장해 드려야겠죠. 그 다음에 퍼포먼스 요청, 아, 퍼포먼스 뭐 요구하게 되면 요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버튼 눌러 볼게요. 네, 환영 메시지, 지금 제 커뮤니티 구독하고 전용 스티커 이용하세요. 뭐 여기다가 소개, 여기다가 이제 글 적으면 되겠는데 우선은 기본적인 내용 그대로 해볼게요. 또 미리 보기, 몸신 안승재님의 커뮤니티 월상, 요것도 수정할 수가 있겠죠. 네, 요것도 이제 안내 문구 이런 것들도 구독자님을 위해서 또 잘 작성하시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 커뮤니티 구독하고 전용 스티커 채팅을 이용해 보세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이런 식으로 한번 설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네네. 이렇게 이제 했죠. 그 다음에 작성을 한 다음에 다음 버튼 또 눌러 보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구독 플랜 더 추가하기, 베이직 구독 플랜을 월 사천삼백 원으로 실행했습니다. 플랜을 두 개 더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 스탠다드 팔천육백 원, 또 디럭스 십사만 사천 원. 오, 설정을 한번 눌러 볼게요. 그러면 요것을 또 이제 금액을 바꿀 수가 있는데 그냥 기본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많은 것을 하면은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죠. 네.
네, 기본적으로 월 사천삼백 원 또 이렇게 이제 추가를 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것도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천육백 원, 네, 사천삼백 원, 네, 세팅을 했고요. 네. 네, 뭐 이것까지 하실 분들은 거의 없으시긴 하시겠지만 이렇게 이제 세팅을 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또 다음 버튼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네. 네, 나만의 맞춤 스티커. 오, 나만의 맞춤 스티커를 해야지만 또 되는군요. 그래서 스티커를 일단 기본적인 거 앨범에서 이 꿀벌 사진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 적용이 안 됐네요. 다시 한번 꿀벌 사진 해서 어, 사진으로 해야 되는군요. 영상이 아니고. 네, 적용을 했습니다. 네. 어, 다시 아직 안 되네요. 다시 뒤로 가서 다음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음, 여기서 뭔가 좀 에러가 났는데요. 네, 지금 다음 버튼이 눌러줘야 되는데 다음 버튼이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됐군요. 네, 이제 스티커가 들어가서 다음 버튼 눌러 보겠습니다. 네, 아까 했던 내용이죠. 디스코드 댓글 응답. 오, 당연히 댓글 응답도 해드려야겠죠. 네, 그리고 함께 게임하기. 네, 구독자 함께 게임하기 당연히 라이브 shout-out, 라이브 세션 중에 구독자에게 shout-out을 보냅니다. 요 shout-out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요. 네, 라이브 주제, 구독자에게 세션의 라이브 주제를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을 드립니다. 네, 이런 부분들도 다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출 버튼을 한번 눌러 볼게요. 네, 그리고 이제 제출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승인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베이직으로 해서 구독 플랜에서 다 이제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에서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네.
자, 맨 앞으로 가서 구독하게 되면은 어디에서 나, 아, 이제 여기에 보면 구독 버튼이라고 나왔죠? 네, 여기 보시면 구독 버튼이라고 딱 나왔습니다. 구독을 누르게 되면 다음 등록의 부대 플랜 가능. 제 구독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 건데, 팔로우 분들이 보시게 되면 여기 사이트에서 구독 버튼을 누르고 구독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시스템들이 되겠죠. 와, 이제 드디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독 버튼을 누르고 다시 여기에서, 어, 또 여러 가지를 설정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설정 눌러서 지급금 설정 방법도 있네요. 그죠? 결제 수단. 네, 조건을 충족하면 매월 십오 일에 지급금 처리가 된다라고 나오네요. 오, 그래서 지금 지급금 처리에 대한 부분을 보면은 인출 방법, 그래서 인출 방법은 네, 선택, 네, 대한민국이고 페이팔로, 어, 이렇게 해서 가게 되면 계정 인증을 해야 된다. 네 자리 코드 또 이제 인증을 해야 되는데 문자로 오게 되면 네 자리 코드 인증하고 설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틱톡에서 구독 서비스 설정하는 부분까지 알아봤는데요. 음, 저는 짧게 간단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았었는데 촬영하다 보니까 엄청 길어졌네요. 여러분도 차근히 한번 따라서 해보셔서 또 틱톡에서도 수익 창출하셔서 에스엔에스를 활용해서 보다 많은 수익 창출이 되시고 최고의 또 사장님, 최고의 크리에이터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활용하시면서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이왕이면 틱톡에 팔로우, 구독도 한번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